작가 우순남의 개인전 낙화가 오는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인사동 희수 갤러리에서 열린다. 이번 전시회에서 우 작가는 미국에 위치한 산타바바라에서의 여정을 녹여낸 다양한 작품을 선보일 예정이다. 전시회에서 우 작가는 과거 산타바바라 골레타에서의 여정을 기억하며 그 당시 풍경들을 십여 년간 작품으로 승화시켜 세상에 선보인다. 이천십 년 잠시 머물던 산타바바라 골레타. 바람에 날리던 꽃잎들이 코발트 블루 하늘색에 대비되어 눈이 부시게 아름다웠던 그곳. 물개를 머금은 올리브그린의 빛바랜 나뭇잎들, 보랏빛 꽃잎들이 온 세상을 뒤덮어 때론 현실이 아닌 듯했다. 바쁜 일상 지친 심신으로 무심히 지나치던 풍경들을 눈에 담고 캔버스에 옮겼다. 켜켜이 쌓인 꽃잎 낙엽들을 캔버스에 옮기며 나이프로 긁고 긁혀진 바랜 색들 위로 또 다른 색을 입히고 때론 무채색으로 때론 강력한 원색의 잔상으로 남겨진 풍경들은 캔버스에 물감으로 얹어졌다. 이천십 년부터 그린 꽃잎 나뭇잎 그림들의 첫 선을 보이며 전시를 개최하며 우 작가는 감염병으로 인해 이제는 해외로의 이동이 예전만큼 자유롭지 않게 되었다며 산타바바라 골레타의 풍경을 통해 바쁘고 지친 일상 속 작은 여유를 선물하고 싶다고 말했다. 한편 우순남 작가의 전시가 개최되는 희수갤러리는 이천십 년도 개관한 이래로 현대미술 기획 전시를 꾸준히 진행해 오고 있다. 엄선된 작가 선정을 통해 국내외 중진 작가들의 기획전과 신진 작가 발굴 소개에 주력하고 있으며 아트페어를 통해 미술 애호 저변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